자, 이번에는 더불어민주연합 여섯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이 더불어민주연합은 워낙 늦게 출범을 했고, 소수정당도 있고, 시민사회도 있고, 민주당 후보 혼자 있다 보니까, 게다가 또 조국혁신당 돌풍에 가려져가지고 후보들이 잘 눈에 안 띄잖아요. 여기도 또 굉장한 후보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인재영입 일 호, 이자 비례 삼 번 백승아 후보. 자, 민주당 역사상 최초로 현직 선생님에서 바로 국회로 직행하는 후보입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laughs>
<laughs> 근데 비례 삼 번이 되셨더라고.
네네.
그 의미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현직 선생님, 서이초고 사건도 있었잖아요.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직접 전달할 통로가 없다. 그걸 이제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삼 번에 배치가 되신 것이고, 임무가 막중한 거예요.
제가 현장에서 아이들 가르치다가 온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그만큼 현장감이 살아있고 지금 교육계가 무엇이 문제인지 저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교육 현실 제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비례 사 번 역시 여기 나오셨는데, 그때, 어, 소개를 드리기를 국세청 역사상 최초로 조사국장을 여섯 번이나 한 재벌 저승사자라고 불리던 국세청의 조사국장을 하고 나가면 대기업에서 엄청난 연봉으로 스카우트합니다.
어, 저는 팩트만 말합니다.
예.
물가 폭탄 동의하시죠? 지금 나라 곳간 거덜나고 있습니다. 경제 파탄 동의하시죠? 그 다음에 민생 도탄 동의하시죠? 거기다가 용산 방탄 동의하시죠? 그래서 사탄입니다.
음. 사탄을 해결하고 싶다. 경제 전문가로서. 자, 두 분 도착했습니다. 입장! 자.
이십사 번이야!
이십사 번 될 텐데요. 음.
자, 비례 순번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 번 강유정 후보, 박수!
안녕하세요. 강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추가 소개가 필요 없는 분이죠. 예. 겸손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빠지네. <laughs> 김준영 원장도 빠지더니 의원이 되셔도 더 썰렁을 하는 겁니다.
네, 저 개인 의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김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야,
네, 김준입니다.
서울의대 교수님이신데 겸손은 힘들다. 고정 어떻게 하시려고 또 아무도 몰랐는데 민주당이 업어가 버렸네. <laughs> 의사 중 거의 유일하게 공개적으로 의사 정원 확대를 줄기차게 주장해오신 양심의사 십이 번 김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십 번을 생략했네? <laughs> 우리 한창민 후보는 아, 고생 참 많이 한 분이에요. 예. <laughs> 노사모부터 시작해서 유시민과 참여당 거쳐가지고 정의당에서 소수파로 고생하다가 탈당해서 노무현 재단에서 일하다가 시민당을 창당하고 드디어 더불어민주연합 합류했습니다. 십 번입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한창민입니다.
<laughs> 서승만 후보님. 예.
왜 불렀어, 근데?
<laughs> 아니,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승만입니다. 예.
자,
저는 이십사 번 받고 앞에 얼마나 잘났길래 쫙 봤거든요. 잘났어. 그래서 하나도 기분이 안 나빠요. 이십사 번 받은 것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자, 정치를 하려고 하는 이유를 들었는데 강유정 후보한테는 못 들었거든. 음, 조용히, 음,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laughs> 예, 조용히 갔네. <laughs>
너무 멋대로 해서, 그리고 사람을 너무 함부로 대해서, 그리고 무시로 문화예술인들 아무 때나 불러서 어, 엑스포 뒤처리하라고.
음. 어,
국민의 미래가 국민의 미래를 가져가는 걸 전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왜 국민의 힘에서 국민의 미래를 가져가야 하나요? 제가 살롱하면서 제일 많이 들은 말이 뭔 줄 아세요? 괜찮니? 하지 마라. 안 무섭니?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일단 오기가 나서 계속 했어요. 제대로 된 말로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살롱을 해왔듯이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미래를 몇몇 사람들한테 저당 잡히기 싫어서 왜 나라도 힘을 보태지 않았을까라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되게 겁났습니다. 제안을 받았을 때 겁났지만 내가 잘할 수 있는 걸로 대응하자. 그게 제 출사표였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어.
이십사 번까지 다 돼야 됩니다. 삼십 번까지 돼야 됩니다. 네.
자, 서열 십 번.
네.
<laughs> 진짜 오래 고생했어요. 네, 내가 잘 알지.
고생은 아니고요.
네. 우,
꼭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네.
네. <laughs>
어, 강위정 교수님한테 주변에서 괜찮냐 하는데 저희들은 괜찮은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그 길을 해야 될 사람들이 문을 열어줘야지 사람들이 용기를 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제가 노무현 대통령한테 배운 정치고요. 노회찬 대표님과 함께했던 실천의 과정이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대선에서 온전한 승리를 이끌기 위해서 지난 대선 과정에서의 아픔을 씻기 위해서 함께 하겠다, 이런 각오로 지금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건 꼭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이 동네에 진짜 오래 계셨어.
아, 젊은 시절이 그냥 확 흘러갔네요. <laughs>
어, 한 이십 년 계셨어. 예.
원래 노무현 대통령이 국민 후보가 당선이 됐는데 민주당 안에서 후단협이라고 해서 정몽준 후보하고 단일화하면서 하면서 노무현 후보를 밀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렇죠. 쫓아내려고. 그렇죠.
그래서 유시민 작가님이 노무현 후보, 국민 후보 지키기 하자 해서 그때 또 유시민 작가 말의 꼬임에 넘어가서 <laughs> 어, 함께 원조노사모 했던 분들이 개혁국민정당을 만들어서 노무현 후보를 당선시키는 데 일조했고, 그 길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하도 사고를 많이 쳐서 다시 한번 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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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야, 이십 년, 이십이 년쯤 흘렀네요.
네, 이십이 년입니다.
그런 사이에 젊음이 다 갔네?
이것을 헌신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니들이 나를 안 알아줘?
응.
이러면서 진보 정치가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시민 작가와 저희들이 항상 얘기할 때 우리가 원해서 하는 거다. 해야 될 수밖에 없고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이 길을 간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지 않으면은 좌절하고 상처받고 남 탓하고 이런 과정을 겪, 겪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 자리에 섰다고 생각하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말도 잘해. <laughs> 어, 가장 놀랐던 게 김윤 후보님입니다. 이 의사협회가 지속적으로 징계하고자 하는 분이었거든요. 매번 징계한다고 그랬는데 징계 못하는 분이에요. 예. <laughs> 김윤 후보님만 나와서 의사 늘려야 돼?
천 명이 아니라 사천 명 늘려야 돼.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의료 정책 전문가시고. 근데 여기 명단에 있는 거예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언제 가신 거예요?
국민 경선을 한다는 원서 마감날 사흘 전이었는데요. 그날 오후에 잠시 시간이 나서 이제 커피숍에 앉아서 어, 페이스북에 이제 들어가 봤습니다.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 내가 그 교수로서 전문가로서 앞으로 그 의료 정책에서 무슨 역할을 하기는 어, 어렵게 됐구나. 정부도 저를 불러줄 리 없고 지인들의 페이스북에 들어가 봤더니 이제 제 이름이 어, 여러 가지 형용하기 어려운 단어들과 함께 <laughs> 음, 네, 그래서 네, 제가 어, 지난 삼십 년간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좋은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어, 의사들이 듣기 싫어하는 불편한 진실들을 계속 얘기해 왔는데 이제 그런 역할을 하기는 더 어렵겠다.
아하. 어. 정부 욕할 때 같이 끼워서 욕하는구나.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것도 아닌데.
의사를 늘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뜯어 고치는 것이거든요. 국회에 가서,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니까 누군가가 꼬신 게 아니라 교수님이 갑자기 해봐야 되겠다.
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laughs> 야, 대부분의 경우에 꼬시는데 교수님은 어느 순간 결심하신 거구나, 그냥.
네, 아무도 안 불러주셔서 그냥 해야 되죠.
<laughs> 대단한 스토리다. 서울대 의대 교수인데 여기 가서 해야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굳이 표현을 하자면 의사협회가 저보고, 어, 정치를 하라고 등을 떠밀었다. 제가 이제까지 해왔던 길을, 어, 계속할 수 있는, 어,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어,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어, 굉장히 용감한 결단이다. 박수! 야. 사모님이
네.
서울의대 교수인데 갑자기 나 여기 비례 지원할 거야 하니까
네. 네. 네.
미쳤어? <laughs>
당연히, 당연히, 예.
당연히.
당신 미쳤어? 이런, 예, 예. 네, 그런데 그 인생에서 뭐 중요한 결정을 할 때가 몇 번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환자를 보는 임상의사를 하지 않고 의료 정책을 전공했을 때도 그렇고요. 또 지금처럼, 어, 의사협회와 맞서서 계속 싸우면서 욕먹고 뭐 징계 위협 당하고 이럴 때도, 어, 마찬가지였는데요. 어, 제 처는, 어, 저를 위해서 반대를 하긴 하는데 내가 꼭 해야 되겠어 라고 하면 그럼 해봐, 어, 라고, 어, 지원을 해줍니다.
음. <laughs> 십이 번이면 약간 아슬아슬해요. 조국 혁신당이 없었으면 <laughs> 안정권인데 조국 혁신당 때문에 지금 경쟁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네.
힘내세요. 저기 이십사 번도 있어요.
힘내겠습니다. 네.
자, 우리 서승만 후보 왜 비례 신청하셨어요? 네?
예, 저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저기 열아홉 살 때 이제 엠비씨의 방송국에 코미디언으로 데뷔해가지고 지금 사십 년이 넘었거든요. 엠비씨 코미디 작가도 하고, 뭐 마당놀이 연출도 하고, 뮤지컬 연출, 뭐 영화 감독, 다양하게 이렇게 경험을 하다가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표님을 제가 이제 좀 돕고, 보궐선거 때도 제가 계양구 가서 돕고, 얼마 전에 그 진교훈 강서구청장, 그때도 제가 가서 이제 춤을 거기서 열심히 췄는데, 진교훈, 진교훈, 야야야, 진교훈, 진교훈, 야야야, 진교훈, 진교훈, 야, 진교훈, 진교훈, 야야. 욕을 엄청 먹다 보니까 주변에서 아니 경력도 되고 학력도 되고 다 되잖아요. 네가 가서 예, 행정학 박사예요.
박사시잖아요, 박사.
국민대라 미안해서 그렇지만 십이 번까지 되면 괜찮아요. 이십삼 번까지 됐단 돌아버릴 것 같아. 예, 열심히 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집에 몰아줘야 된다. 몰빵 갑시다.
응급실에서 처리할 수 있는 굉장히 응급하고 신속한 판단이 필요한 예리한 의사들 필요하죠. 하지만 그 병원이 없으면 그 응급실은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민영화를 한 대형 미국형 병원이 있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미국 병원이고, 어,
영리를 추구하는 병원의 꼴과 닮아 있죠.
거기가 국민의힘 비례고,
네, 오신 분들이 말 그대로 다양한 당에서 오시고 다양한 분야에서 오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큰 군함 같은 큰 병원에서는 응급실처럼 그만 응급실이라고 봅니다.
조국 혁신당은 응급실이고, 우리는 병원이다.
네. 그렇죠.
제가 그래도 당대표니까.
예.
<laughs> 네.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예.
더불어민주연합 공동대표 백승아입니다. 경쟁 상대다 이렇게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연합의 경쟁 상대는 국민의 미래당입니다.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존경하시죠? 그분 어느 당원이셨습니까?
<laughs> 너무 치트키 쓰는 거 아니야?
아니지.
<laughs>
우군과 아군은 다르다. 제 말이 맞죠? 지금 헷갈리게 하면 안 돼.
조국 혁신당에 알려진 인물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인선, 쇄빙선 필요합니다. 매운맛 민주당을 얘기하지만 우리 매운맛 계속 먹을 수 없습니다. <laughs> 깊은 맛이 필요합니다. 본진이 튼튼해야지 예인선도 선봉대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다. 정말 좋은 후보들이 많이 있는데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자기의 생활 영역에서 수십 년을 우리 사회의 민주화와 더 좋은 경제를 위해서 노력했던 분들입니다. 그분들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더 많은 동료들이 어, 더불어민주연합 후보들이 그 이십이 대 국회를 개혁국회로 만들어가는 거, 이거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꼼꼼하게 한번 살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K 장녀 마음입니다. 다 돌봐야 되고 마음도 나눠야 되고 배려도 해야 되고 속으로 사귀는 K 장녀 마음이 저는 지금 더불어민주연합 그리고 우리 당대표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서 서로 경쟁해서 파이 늘리고 싶지 않습니다. 왜요? 바깥에 표가 있는데요? 국민의 미래에 그 표 가져오면 되는데요? 어, 저는 당당하게 가고 싶습니다. 네.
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더불어민주연합의 후보들이 잘 안 알려져가지고 한두 번을 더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